참치주먹밥입니다. 오늘은 제 친척 동생과 함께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친척 동생들이 자기소개를 할 건데 잘 들어주세요. 해.
안녕하세요. 저는 민트입니다.
한 명은 5살인데 핑크 개구리라고 가명을 지었습니다. 자, 제가 먼저 소개해 드릴 게 있는데 이거는 하트 젤리몬스터인데 이런 마블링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하트 젤리 몬스터예요.
얘는 5살짜리인데 보여드릴게요, 얼굴. 봐봐, 봐봐. 이거 봐봐.
5살 공개해도 돼.
너 이미 찍었는데?
아니야, 난 아니야.
하나, 둘, 셋. 자, 얼굴 공개해왔고요. 저는 얼굴 공개 안 하겠습니다.
너무 창피해서요.
왜냐하면 제가 유튜브를 하니까 얼굴 공개를 하면 좀 그러해서 얼굴 공개는 나중에 할게요.
맨 나중에.
자, 이게 한 개에 한 통에 1,000원이에요.
어머나.
이거 잘 안 파는 건데 마트에 팔더라고요.
그래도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데 가지고 놀아볼게요.
언니, 액체괴물.
이거 찍고 그 다음. 자, 이거는 그 마블링 있겠는데 그거는 잠깐만요. 이거는 마블링 있게 마트에 다 팔고요. 다는 안 파는데 파시는 분도 있고 안 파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 하얀색은 제가 제일 아끼는 색이에요.
아이고, 초록색이랑 붙었네요.
<gasps> 참,
아이, 맨날에.
이거 진짜 하얀색 제가 아끼는 색이고요. 빨간색은 이건데 지금 초록색은 가지고 놀고 있고요. 이거는 이 빨간색 있잖아요. 이거 업그레이드 시킨 거예요.
업그레이드.
뭐 넣냐면 물풀에다가 물에다가 그 소다 넣고 좀 해가지고 많이 했고요. 이게 되게 쫀득쫀득하고 이게 더 탱글탱글해요. 수제는 약간 별로인 것 같고요. 실명이 더 낫습니다. 제가 이 영상 엄마, 죄송합니다.
<laughs> 언니 신기하지고요.
제가 그 방금 엎어놨는데 그거 죄송하고요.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 다음에 뭘 찍을 거냐면 액체괴물 만들기 아이클레이로.
액체괴물.
저번에도 한번 찍으려고 했었는데 시간이 없고 그래가지고 못 찍었어요. 이거 랩은 잘 되고요. 야, 니가 이거 가지고 놀아. 언니가 하얀색 가지고 놀게.
자, 이건데 하얀색은 지금 좀 많이 너무 더러워졌어요.
응.
자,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가 아끼던 노란색.
이거 정리 좀 해줘.
네.
이거 그 다음에 제가 수제 액체 괴물을 소개해드릴게요.
어? 언니 파란색 없어졌어.
수제 액체 괴물을 소개해드릴 건데, 네? 제가 방금 잠깐 사고들이 생겨가지고 영상을 꺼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 찍는 제목을 친척 동생들과 함께 액체괴물 소개를 하고 놀기 그런 걸로 할게요.
너무 웃기? 만들기도 할 거예요.
만들기는 다음 탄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거는 진짜 제가 만든 수제 액체괴물인데 핑크색이거든요. 야, 그거 넣어놔. 넣어놔. 아직 이거야. 이거는 수제 마블링 액괴인데 고체 형광펜으로 만든 건데 아직 묻어요.
묻는다. 이거입니다.
자, 제가 이게 손에 많이 묻게 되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가져왔어요. 도구. 도구에는 안 묻죠? 손에는 묻고. 이게 되게 좋긴 한데 약간 손에 묻는 점이 좀 그래요. 물풀 넣어도 계속 묻더라고요. 지금 그거 안 보여.
언니,
갖다 대, 여기.
나 손에 옛날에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해가지고 손에 뭐 났는데. 자, 지금 핑크 개구리 씨가 이걸 만져가지고 뭔 개구리 사건이 났대요.
<laughs> 이거는 핑크색인데 되게 주황색으로 보여요. 이쪽 와서 봐봐. 주황색으로 보이지?
살구색일 수도 있고 원래는
주황색이고요. 잠시만요. 와, 이렇게 하면 약간 괜찮아지네요.
이쪽에도
이렇게 화면이 제가 휴대폰이 약간 고장나서 카메라도 잘 안 되는 거를 겨우겨우 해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뽀얗게 뽀얗게 보여.
자, 이제 이거 넣을게.
왜?
너희들 많이 수다 좀 떨어. 수다 떨어도 돼, 여기서. 자, 그리고 제가, 아니, 그건 아니야.
이쪽에
아, 맞다. 제가 여기에 틴트로 수제 액체 괴물을 만들었어요.
틴트로 그거 수제 액체 괴물을 만들었어요.
이게 영상 찍다 걸려가지고 못 올렸거든요. 이거는 아이폼으로 만든 거고 이건 진짜 액괴.
언니
아, 진짜 건들지 마. 잠시만요. 자, 제가 친척 동생들이랑 찍다 보니까 사고들이 많이 나가지고 지금 계속 중지되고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laughs> 너무 많아.
이거는 아이폼으로 만든 수제 틴트 액괴.
랑게가 무슨 뜻이야? 응? 이건 굳었잖아.
이거는 문구점 틴트로 만든 거예요.
이건 굳었나요?
문구점 틴트를 제가 안 쓰기 때문에 이걸로 했고요. 자, 그 다음으로
이것도 굳었어.
자, 그 다음으로 이거 굴리면 돼.
네? 그러면 돼?
굴리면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하면 떨어져.
좀 시켰지?
이거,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수제로 만든 건데 2층을 걸러내가지고 많이 녹았고요. 묻어. 여기.
더 묻어?
아, 네가 그거 알아서 해. 야, 참 죄송합니다. 이거는 제가 만든 건데 1층이어가지고 되게 많이 묻는 형식?
너무 이러고 설명할까?
이거 아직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하는데.
야, 핑크 개구리 그만 놀라고. 나 이거 한 개 먹는다. 어, 그래.
자, 이거
언니, 나 종이 줘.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건 제가 만들다가 저절로 뭉쳤는데 비추들이, 야, 이거 건들지 마.
네.
이거는 건들면 산사태가 일어나.
진짜 상태가 이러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 아까 그거는 너무 안 좋아서 약간 그랬고요.
네, 이걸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거, 자,
그냥 칼라괴물인데 동생들이 계속 이러니까 지금
이것도 칼라괴물입니다. 영상을 잘 못 찍겠네요.
이래요. 그게 아니라 제가 거치대를 좀 바꿀게요.
언니야,
왜?
아니, 묻었다.
괜찮아.
엄마는 어딨어?